이천십이 년도부터 운영한 에스앤케이 모니카, 항상 가성비 좋고 좋은 매물들을 안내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십 년이 훌쩍 지난 지금까지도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넘치면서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가성비 넘치고 좋은 내용들의 차량 매일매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수수료 없이 투명하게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에스케이엔카나 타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셔서 매일매일 좋은 차량 소개받으셨으면 좋겠네요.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넘치면서 동급 최저가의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촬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차량이죠. 동인상사 중 한 대 아우디 자동차 에이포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차량 너무나도 추천드릴 수 있어요. 연식 대비 키로수 대비 정말 최저가로 안내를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더할 나위 없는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구형 C클래스, 구형 삼 시리즈, 하지만 해당 에이포 차량은 신형 에이포 차량인데 앞서 말씀드린 차량과 가격이 크게 차이가 없기 때문에 가성비로 수입 세단을 보고 있다면 이 차량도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라 생각을 합니다. 제 옆에 있는 아우디 자동차 아우디 에이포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십구 년 형식의 육만 킬로미터 단순 교체도 없는 무사고인 것을 강조시켜드릴 수 있을 뿐더러 가격에 정말 메리트 있어요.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이천오백만 원의 수수료 없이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해당 아우디 에이포 차량 간략하게 보여드리고자 할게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추천 매물 아우디 에이포 오 세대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십구 년 십이월에 등록된 십구 년 형식이며 현재 키로수 육만 칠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는 단순 교체 없는 무사고 차량이기도 해요. 해당 차량 보험 이력도 순차적으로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용도 이력 없음, 내차 피해 한 건에 이백만 원 돈의 비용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단순 교체 없는 무사고인데요. 보험 내용이 있죠. 범퍼 정도로 교체한 보험 이력 내용이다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상대차 피해는 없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가격이 정말 준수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이천오백만 원에 안내해드리고 있는 만큼 해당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면 서두르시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네요. 해당 차량을 할부로 구매 예정인 분들도 분명히 있으시기 때문에 할부 관련 정보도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최장 팔십사 개월까지 이자 포함된 월 납입 금액을 확인하시게 된다면 더욱더 정확한 할부 구매가 가능하실 거라 생각을 해요. 그러면 해당 아우디 차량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고자 할게요. 보다 더 가성비로 수입 세단을 보고 있다면 이 차량도 추천 요소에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우디 자동차사의 에이포 차량인데요. 블랙바디로 준비를 해보았기 때문에 더욱더 좋은 비주를 갖고 있어요. 천천히 추천 포인트 정리해 볼게요. 우선 아우디 자동차는 역시나 라이트죠. 굉장히 멋스러운 디자인을 갖고 있는 라이트는 물론 휠 같은 경우도 비주얼 좋습니다. 휘기스 하나 없이 좋은 모습이기도 하고요.
안쪽을 보시게 되면 메모리 시트 옵션은 물론 풍부한 옵션이 잘 들어가 있는데요. 또한 전체적인 일 열에 대한 내부 공간 분위기도 한번 살짝 보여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해당 아우디 차량 라이트부터 시작을 해서 전체적인 앞모습 천천히 상품화 상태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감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휠과 타이어 상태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굉장히 비주얼 좋은 알로이휠이에요. 휠개스 하나 없이 좋은 모습이기도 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너무 좋아요. 해당 차량 구매하시면 교체 비용도 방어 가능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널찍한 측면부 순차적으로 보여드리고자 하는데 블랙 바디인 만큼 더욱더 상품화 작업에 신경을 썼습니다. 깔끔한 측면부와 유리창 선텐, 뒤엔다 뒷범퍼 순차적으로 전체적인 측면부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감상해주세요. 다음으로는 후면부입니다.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테일 램프를 보여드림과 동시에 후면부를 전체적으로 봐볼게요. 뒷유리창과 선텐 양호하고요. 트렁크 상단도 좋고요. 테일 램프가 들어가는 중단부와 후미등을 들어가는 하단부까지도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깔끔하고 좋네요. 해당 차량 파워 트렁크 옵션은 없지만 손쉽게 개폐가 가능하기 때문에 개의치 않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널찍하고 깔끔한 적재함 보여드리면서 내부로 넘어가 볼게요. 일 열 도어 안쪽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도어 안쪽 보시게 되면 깔끔한 상태의 도어 손잡이와 메모리 시트 옵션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윈도우 컨트롤러도 하단에 보이기도 하고요. 다시 한번 들어가게 되면 스피커 부분도 양호하네요. 이어서 내부 좌측 중부에서 보여드릴 거예요. 상단에 깔끔한 송풍구와 라이트 제어 장치, 이어서 널찍한 일 열에 대한 내부 공간은 물론 시트 상태도 순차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정말 양호하죠? 운전석과 동승석 시트 상태 천천히 파악해 드릴게요. 다음으로는 이 열입니다. 이 열에 대한 도어 안쪽 충분히 양호하죠. 깔끔하고 좋은 모습이기도 하고요. 전체적인 널찍한 이 열에 대한 공간도 보여드리고자 하는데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 갖고 있는 에이포 차량이기도 합니다. 시트 상태도 보여드릴게요. 정말 양호하죠. 말씀드릴 게 없는 이 열에 대한 시트 상태네요. 앞쪽에는 송풍구도 있기 때문에 쾌적한 드라이빙이 가능할 거라 예상이 되기도 하고요. 이 열도 깔끔합니다.
다음으로 핸들입니다. 개인적으로 독일 삼 사 중 가장 핸들이 비주얼적으로 좋게 다가온 게 아우디인데요. 정말 멋스럽기도 하고요. 좌측 핸들 리모컨 버튼 상태는 물론 우측 핸들 리모컨 버튼 상태도 보여드리고 있는데 정말 양호하죠. 핸들은 깔끔하고 좋아요. 계기판을 이어서 보게 되면 깔끔한 상태의 계기판도 천천히 안내를 해드릴 수 있을 뿐더러 실키로수도 확인이 가능하겠죠. 전방을 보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 꼼꼼하게 checking이 가능하기도 하고요. 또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선루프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옵션이 없어서는 안 되겠죠. 따로 매립이 되어 있기도 합니다. 센터 fascia도 천천히 보여드릴 거예요. 널찍한 디스플레이 창, 이쪽 안에서 모든 걸 다 컨트롤하고 각종 기능들과 옵션을 확인할 수 있으시겠죠. 후방 카메라 옵션도 살짝 이렇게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또한 중단 센터 fascia를 보여드리게 되면서 깔끔한 상태의 송풍구와 공조하츠 컨트롤러, 열선 시트, 또한 미디어 트립 버튼이나 drive select 버튼, 여러가지 옵션들이 다 이쪽에 지배가 되어 있는 것을 보여드리고요. 앞쪽을 보게 되면 컵 홀더 부분도 양호하고요. 미디어 제어 장치는 물론 디스플레이 제어 장치도 깔끔하게 있네요. 기어봉이 정말 고급스럽고 비주얼 좋게 다가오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나 오토 홀드, 여러가지 수납 공간도 잘 보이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여기까지 아우디 에이포 차량이었고요. 보다 더 가성비로 접근하기 딱 좋네요. 그러면 나가서 정리시켜 드릴게요. 여기까지 에스앤케이 모니카 추천 매물 아우디 에이포 차량 간략하게 안내해드리고 왔습니다. 블랙바디로서 더욱더 비주얼 좋은 것은 물론이고요. 각종 편의사항 옵션들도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라 생각을 하네요. 가장 큰 추천 요소는 역시나 이천오백만 원이라는 가성비 넘치는 가격이기도 합니다. 지금 다시 한번 차량에 대한 스펙과 정보, 가격, 자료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관련 자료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분은 하단에 전화번호, 상단에도 전화번호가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하고요. 인사드릴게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이었습니다.